안녕하세요. 저희 공주젓갈입니다. 저희는 저기 양념젓갈과 새우젓이 주종이고요. 지금 현재 보시면 씨앗젓갈이 자취하시는 여러분들이 최고 좋아하시는 상품입니다. 요 씨앗젓갈로 비빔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요거 밥에다가 여기 조금 아까 보여드렸던 씨앗젓갈입니다. 자취하시는 분들은 햇반 있죠? 햇반에다가 요거만 넣으시면 돼요. 자, 보여드릴게요. 예, 요 씨앗젓갈 한 숟가락, 그리고 들기름 한 숟가락, 요거만 넣으시면 됩니다. 간편하죠? 젊은 분들은 요리하기가 귀찮죠? 방법은 딱 하나입니다. 요렇게 드시면 됩니다. 요렇게 비벼서 밥맛 없을 때 여름에 요것만 있으면 한 끼가 해결됩니다. 입맛 없을 때 씨앗 젓갈로 입맛을 찾으시고 씨앗 젓갈 사러 공주젓갈로 찾아오세요.
많이 오세요.
사랑합니다.